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안윤상은 빅마우스입니다. 매년 5월 14일은 남성이 여성에게 장미로 사랑을 고백하는 로즈데이입니다. 미국에서 유래된 날인 줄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 미국엔 이런 기념일이 아예 존재하지 않고요. 데이 마케팅의 일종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상업적으로 만들어진 기념일만 1년에 30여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특히 로즈데이는 꽃송이 숫자에 따라 의미를 달리하는 마케팅으로 유명한데요. 장미꽃 한 송이는 오직 당신만을 사랑한다. 20송이는 열렬히 사랑한다. 22송이는 둘만의 사랑 등 다양한 숫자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이입니다. 오늘이 로즈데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거 과거 몇십 년 동안 듣고도 모른 척 해왔었습니다. 예전엔 발렌타인데이도 상업적이다, 외국 문물이다 말이 많았죠. 그런데 요즘은 매달 이런 데이를 챙기는 분들이 더 많아진 건지 아니면 예전보다 마케팅이 훨씬 활발해진 건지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과연 이거 과연 챙기는 분들이 얼마나 있나 실태조사를 해야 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특히나 5월에는 가뜩이나 챙길 날이 참 많죠. 아직도 스승의 날, 성년의 날, 부부의 날도 남았는데 아이고, 이 로즈데이까지 챙기는 것은 너무 벅차지 않겠습니까? 기념일은 1년에 한두 번이면 참 족하죠. 생일, 결혼하셨으면 결혼 기념일 정도만, 이 두 개만 잘 챙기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괜찮죠?
친애하는 청취자 여러분, 부러운 게 많은 그런 남자 MB입니다. 부럽다 할 때 MB, M 아니고 N이에요. 예. 나는 이런저런 기념일이 많아서 좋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기념일들을 매번 챙길 수는 없지만 여유가 있거나 심심할 때는 매우 좋은 건수가 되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과 확신을 막 갖고 있는 것이에요. 다만 필수는 아니라 선택사항이니까 뭐 챙겨주면 thank you. 혹시 챙겨주지 않더라도 섭섭해 한다거나 바가지를 긁지는 않는 것이 좋겠다. 저는 그러한 확신을 또한 갖고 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분에게 장미꽃 대신 장미 노래를 선사할 계획이에요. <clears throat> 당신에게서 막꽃 내음이 나네요. 어? 예, 뭐, 장미를 닮았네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래 말 로맨틱한데 이 말 노래를 딱 불러주면은 뭘 또 잘못해서 이 양반이 좋하나. 핀잔만 안 줬으면 좋겠다. 그거 무슨 장미를 닮았네, 꽃보다 예쁘네, 이런 말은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이라는 걸 아시죠?
네이버가 자사 인공지능 음성합성 서비스에 일반인 목소리를 싣는다고 합니다. 음성합성은 실제 사람 목소리를 활용해 인공음성을 만들어내는 기술인데요. 주어진 데이터로 매끄러운 문장을 다듬고 톤과 악센트를 조정해서 자연스러운 발음을 만드는 게 핵심 역량입니다. 네이버는 이번 프로모션의 응모 단계에 이용자의 동의를 받아 개인 음성을 AI 기술 개발과 공개용 학습 데이터로도 사용한다고 밝혔는데요. 부모 목소리를 합성해 동화책을 읽어주거나 문자를 전송한 사람 목소리로 내용을 읽는 등 개인화 서비스에 한 걸음 더 다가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AI 아나운서 바그입니다. 음성 합성 기술로 보다 더 자연스럽고 사람 목소리 같은 소리를 내는 AI. 헐, 정말로 원하세요? 그렇다면 저 바그도 얼마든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니요. 뭐 이렇게 사람처럼 말할 줄 몰라갖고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기계는 기계처럼 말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기계가 사람처럼 말하는 게 더 자기적이지 않아요? 아, 참나. 깜짝 놀라셨나요? 그것 보세요. 기계는 기계음이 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크크크. 인간은 인간답게, 기계는 기계답게. 크크. 지금도 사람들 목소리가 차고 넘치는데 기계들까지 다 말하게 하면 시끄러워요. 바그도 이번 프로모션에 지원할까요? 가장 AI다운 목소리는 바그 목소리. 크크크.
어미 청둥오리와 새끼오리 14마리가 경찰의 도움으로 왕복 10차로 대로를 무사히 건넜습니다. 어제 낮 광주 광산구 임방울 대로에서는 어미 청둥오리를 뒤따르던 새끼오리 14마리가 발견됐는데요. 경찰은 오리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주변 차량을 통제해 무사히 건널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청둥오리 가족의 모습은 3년 전부터 등장했는데요. 아파트 옥상에서 뛰어내리다 새끼를 잃어버리는 일이 반복되자 주민들과 동물보호단체가 함께 오리 가족을 돕는 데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누구인가? 지금 누가 빵빵 크락션 소리를 내었어? 누가 오리가 길을 건너는데 오리 놀라게 빵빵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요즘 사람들은 마구니가 껴서 참을성이란 없다. 그런 사람들이 오리가 뒤뚱뒤뚱 걸어가는 동안 그 긴 시간을 기다려줬다니. <laughs> 이 참으로 놀랍구나. 안 그런가 왕건아우? 이건 오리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인간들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덕목이니라. 누가 신호가 바뀌자마자 그 몇 초를 못 잡고 빵빵 거리느냐 말이다, 이 똥막대기들아. 급하게 뛰어오는 학생도 느리게 걸어가는 어르신도 한 발 늦게 출발하는 앞차도 다 내 가족이다 생각하시고 서달라.
좀 서달라. 오리 기다리는 거에 비하면 새 발의 피다 이 미련한 것들아, 알겠느냐? 이제 섰느냐? 오케이, thank you.